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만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왜 성령인가? 영과 육에 대해서 우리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혼은 혼자 할 수가 없죠. 어, 대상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믿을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죠. 어, 나는 어, 혼자 신앙생활 잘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한 말은 틀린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고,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또 성령님 안에 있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혼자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지혜가 있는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오늘 그것이 바로 영과 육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본문의 내용입니다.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보시면 예수님께서 약속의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데요. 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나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아주지 못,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는 성령님이 오실 텐데요. 그분이 우리에게 오시면 어, 그분이 우리 안에 영원히 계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꼭 필요한 분 성령님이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말씀 보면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그 관계를, 상호 안에 있는, 서로 안에 있는 관계를 우리가 알게 된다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이고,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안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 안에 들어간다는 것은 우리가 순종하는 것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이고, 그리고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은 우리 안에서 예수님이 주인 되시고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거죠. 자, 이렇게 밀접한 관계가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포도나무와 가지와의 관계를 통해서 말씀해 주시죠. 포도나무와 가지, 예수님이 우리의 포도나무 되시고 우리는 가지인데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면 메말라서 결국 불태워질 수밖에 없는 그런 메말라가는 전혀 삶의 생명력을 잃어버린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지에 딱 붙어 있으면 포도나무 가지로부터 영양분을 공급받아서 우리가 결코 마르지 않고요.
또 나무 가지는 뿌리가 없잖아요. 근데 포도나무는 뿌리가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는다면, 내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으면 평생 교회 다녀도 목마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괜찮다, 나는 메마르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위선적이 되는 것이고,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이고, 마음을 드러내지 못하는 것이고, 또 어, 겉으로는 예수님과 같이 관계 있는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지만 속으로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 되고 있는 것이죠. 우리 안에 정체성은 본질이 변하면 정체성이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그 나무에 계속 물이 공급되고 영양분이 공급되면 그 나무가 좋은 나무, 잘 자란 나무라는 정체성이 드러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면 내가 그 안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다. 내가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신대요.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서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죠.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나는 본질적으로 불가능한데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서 만들어 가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우리는 본질적으로 죄인이라는 것, 본질적으로 우리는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드러내는 것은 무엇입니까? 율법은 인간의 힘으로, 도덕적인 노력으로, 어떤 목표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노력으로는 도저히 이룰 수 없는 것, 그걸 드러내는 것이 율법이죠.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칠 장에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율법을 지키려고 해도 두 가지 법이 내 안에 싸우는데 하나는 육신의 법이고 하나는 영의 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데 또 다른 법이 있는데 육신의 법은, 이 사망의 법은 나를 계속 넘어지게 만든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을 따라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자꾸 육신을 따라 살게 되는 것, 그걸 따라 자꾸 넘어지게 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십오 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거예요. 그 긍정적인 측면은 뭐냐면 육신적으로 내가 육신의 법을 따라 살지만 생명의 법께서, 성령의 법께서 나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나를 붙들어 주신 주님께 감사한다는 거예요. 한편으로 내가 속상하고 우울한 곤고한 사람의 곤고한 마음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계속 생명의 자리로 이끌어 주시는 그런 선한 싸움을 만들어 주시는 그 주님께 감사하고 있는 거죠. 우리 안에 이런 이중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이중성 결국 어떻게 됩니까? 어, 탄식으로 끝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제 주님 안에서 내가 승리한다라는 선언으로 로마서 팔 장에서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말씀 보면 내가 이런 이중성의 문제, 내가 영적 싸움의 문제가 있지만 일 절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내가 계속 넘어지고 계속 아 나는 이거밖에 안 되는가 그런 탄식이 있지만 예수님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나를 온전히 해결했다는 거죠. 너 옛날에 이거 죄를 졌잖아. 너 옛날에 이런 문제가 있잖아. 너 지금도 이 문제를 붙잡고 넘어지고 있잖아 라고 얘기할 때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위해서 돌아가셨고 이 문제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셨고 그리고 지금 그런 싸움을 싸우고 있지만 결국은 주님 안에서 내가 승리할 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팔 장 이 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그래서 우리는 칭의, 의롭다고 여겨지게 된 거예요. 의롭다고 불려지게 된 겁니다. 내가 의로운 자격은 없는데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해서 예수님이 그 죄를 내 죄값을 대신 지셨기 때문에 나는 의롭게 된 거예요. 그리고 아직 넘어지잖아요. 지금 아직 흔들리잖아요. 거기에 대해서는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내가 아직 성숙하지 못했지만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고 내가 속한 곳이 하늘이고 하나님 아버지께 내가 속했으니 내가 주님 향해 나아갑니다 라고 하는 그런 신자의 삶, 거룩을 향해서 나아가는 삶을 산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죄의 법이, 육신의 법이 자꾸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때로 넘어지기도 하지만 나의 소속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나는 거룩한 성도로서 나아갑니다. 나의 정체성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는 철저하게 주님 안에서 회개하고 나 혼자 살 수 없음을 고백해야 되는 것이고요. 내가 주님 안에서 거듭난 죄인으로서 감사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고 나를 완성해 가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영의 사람과 육의 사람 이렇게 두 가지를 구분해서 어, 보는데요. 로마서 팔 장 오 절 말씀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어, 우리가 육의 일을 따르는 모습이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육신적인 것, 뭐 외모 중심적으로 또 돈 중심적으로 어떻게 돈 벌까 거기에 다 빠져서 어, 사는 모습, 또 권력을 어떻게 얻을지, 어디에 있으면 내가 힘을 얻는지, 인기를 얻는지, 누구 편에 서야 되는지 그렇게 생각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 거기에서 내가 중심되고 내가 인기를 얻고 내가 행복하고 내가 잘 살고, 여기에서 판단의 기준이 좀 바뀌는 거죠. 어, 내가 가치 증명, 나 이 정도 잘났어 라는 것을 증명하면서 살고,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고 비판하고 나를 높이는 삶을 사는 것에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편에, 하나님 마음에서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게 되는 거죠. 이제는 십자가를 따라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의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육의 사람과 영의 사람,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을 수는 없어요. 내가 육의 사람이면서 영의 사람, 두 가지가 같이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육의 사람에서 벗어나 영의 사람으로 가면 육의 일을 미워하게 되는 것이고 줄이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유가 뭐냐면 어, 로마서 팔 장 육 절 칠 절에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죽음과 생명이 같이 공존할 수 없는 거죠. 우리가 죽음을 향하면서 내가 생명력이 있다라고 말할 수 없잖아요. 내가 생명력을 찾으면, 빛을 향하면 죽음은 물러가고 어둠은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우리가 육신적인 생각만 하면, 그것만 연구하면 결국은 사망의 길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늘 불안하고 불평과 불만과 갈등과 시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다른 사람 앞에 인정받기를 원하고 또 항상 예수 안에 있기보다 내가 앞장서기를 원하고 또 나를 먼저 기쁘게 하는 그런 것을 찾는다면 결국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통제하려고 하고 또 내 생각과 내 힘을 자랑하려는 모습, 결국은 하나님이 이 일에 우리가 설 수 없다는 거죠. 그런데 반면 영의 사람은요, 먼저 평안합니다. 갈등과 번민이 적고요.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내 안에서 빛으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아, 물론 영의 사람이라고 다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어떤 때는 위기도 만나기도 하지만 문제도 만나지만 어, 문제 뒤에 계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근심하지 않고 또 하나님 안에서 다시 한번 믿음의 방향을 점검하고 서두르지 않고 그렇게 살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우리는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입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요. 또 내 자신을 낮추어야 됩니다. 어, 그러면 주님과 연합하게 되는 것이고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영과 육에 대해서 대비되는 모습으로 신앙생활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 거룩한 영, 성령님을 통해서는 우리가 특징이 깨끗하게 되고 아름답게 되고 또 진실하게 되는 것이고요. 어, 대신 영의 세계에서 있어서 악한 영이 있죠. 뭐 귀신이나 그런 다른 영들을 믿는 사람들, 뭐 다른 종교, 뭐 다른 귀신들, 다른 영들을 믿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귀신의 영을 믿는 사람은요, 보면은 말도 생각도 많이 거칠어지고 몸도 더러워집니다. 거짓도 많고 비밀도 많고 탐욕도 많습니다. 또 어, 음란한 것도 있고요. 그래서 어, 그 안에 무엇이 있는가가 참 중요합니다. 성령님 안에 있어야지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것이고 정결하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바른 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자기 중심성에서 예수님 중심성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고 또 성령 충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 육과 영의 일, 이렇게 두 가지를 이중적으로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같이 살펴봤는데요. 어, 이렇게 살다 보면, 아, 이거 안 되겠다. 내가 너무 이쪽으로 치우치고 있다. 어, 내가 성령 충만해야 되는데 너무 내 생각, 내 욕심만 생각하고 있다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님께 기도해야 되고요. 주님, 이길 힘을 주시고 어, 정말 영적인 그런 만족감을 어, 추구하는 삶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내가 육신적인 만족만, 육신적인 기쁨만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정말 영적인 기쁨, 깊이 있는 그런 영적인 기품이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닮아가고 또 우리가 더욱더 성도로서 더 깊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로마서 팔 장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같이 육신의 일과 영의 일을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성령님 안에서 영의 일을 추구하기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삶, 내 안에, 내 가정 안에, 내 일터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사회 안에 정말 빛과 소금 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 스스로 할 수 없고요. 내 욕심만 챙기는 이기적인 모습으로 할 수 없고 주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어야지 가능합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만들어 가시고 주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오늘 또 영과 육에 대해서 같이 대조하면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육신의 일을 도모하며 사는 삶이 아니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우리가 육신의 일을 추구하지 않고 나 중심적인 일을 추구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거룩한 삶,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 일꾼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눈이 바로 보게 하시고 우리의 눈이 밝아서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생명의 일을 쫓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나라의 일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안에 주님께서 메마르지 않는 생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어, 주님 지치지 않게 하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진실하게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생명의 능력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며 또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하며 또 주님 말씀 따라 사는 삶이 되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저희를 붙들으셔서 빛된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력 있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잘못된 거 버리게 하시고 악한 길 가지 않게 하시고 복된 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찬양 허무한 시절 지날 때 우리 성령님이 오셨네. 우리 찬양 드리면서 묵상하시면서 주님, 우리의 허물을 이기는 우리의 정말 생명력을 주신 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우리 같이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